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의 압도적인 승리를 위해서 함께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달희 국회의원 그리고 강신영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손학규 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우리 오산 시민분들을 뵈러 정말 또 귀한 분이 한 분 오셨습니다. 민선 삼 기 경기도지사를 지내셨죠? 손학규 지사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산 시민 여러분. 아, 참 도지사 지낸 지가 벌써 이십 년이 다 됐어요. 여기 오래간만에 와서 여러분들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저는 그동안 산에 다니고 친구들 만나서 막걸리 마시고 책 보고 집안일도 좀 돌보고 이렇게 편하게 사는데, 근데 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마음이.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아, 어떻게 우리나라 제대로 살 수 있을까? 그동안 경제 발전해서 경제 십 대 경제 강국이던데 이거 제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 그동안에는 뭐 남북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 주한미군 철수 얘기 나오지요. 북한에서는 계속 핵개발, 미사일 개발하죠. 미국과 중국이 충돌한다고 그러죠. 우리나라 안보는 괜찮을까? 그런데 지금 대통령 선거를 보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완전히 그냥 판이 끝난 것 같았어요. 야, 이거 이재명이 이 나라를 맡아서 나라가 제대로 될 수 있을까? 경제 살릴 수 있을까? 안보 지킬 수 있을까? 민주주의는 제대로 갈까? 근데 말이죠, 엊그저께 이재명 후보가 또, 또 이런 소리를 했어요. 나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대법원 판사를 삼십 명이다, 오십, 백 명이다 이렇게 늘린다는 얘기 들으셨죠? 그런데 그 중에서 열 명 이상을, 삼십 명이면 열 명 이상을 법원, 그러니까 법관 자격이 없는 사람을 씌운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뭡니까? 대법원, 대한민국의 최고재판소에 대법관이 법조 경력 없는 사람이 대법관으로 앉는다? 그럼 그게 누구겠어요? 정청래? 김어준이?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양반이 선거법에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은 죄밖에, 벌받게 돼 있잖아요. 아예 그 조항을 없애버린 거예요. 대통령 되면은 아예 재판을 정지하고요. 근데 그게 왠가 그랬더니 이재명을 대법원에서 항소심에서 무죄한 거를 이거 유죄다 그래갖고선 파기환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날로 재정경제부 장관 부총리를 탄핵하겠다고 그러니까 이 양반이 사표냈어요. 지금 우리나라 미국하고 통상을 하는데 통상 우리 당사자가 없는 형편입니다. 이렇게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뒤에 봤더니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대법원장 청문회 불러라. 특검해라. 이게 뭐 나라가 완전히 사법부를 행정부, 입법부에 그냥 저 쫄딱으로 그러니까 짐 뭉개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말이죠. 우리나라 민주주의 어떻게 이룬 나라입니까? 저 손학규도 그렇고 김문수도 그렇고 젊었을 때 민주주의를 위해서 감옥 가고 고문당하고 도망다니고 온갖 고생 다 한 사람인데, 그렇게 해서 그래도 우리는 군사정권을 꿰뚫고 일어나서 세계 최고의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인데 이 나라 민주주의를 완전히 말살하겠다고 하는 이재명 그대로 대통령 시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래서 안 되겠다. 내가 힘은 없지만 그래도 나서야 되겠다. 이재명 말이죠. 아니 자기 부하가 법제사법위원회 간사가 입법 발의를 해서 대법원 판사는 뭐 명망 있는 뭐 이러면서 여튼 법관이 아닌 사람도 된다는 법안을 만들어 놨는데, 아, 나 그거 모른다. 내가 그거 하지 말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나라가 되겠어요? 우리나라 지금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제가 지난번에 어떻게 우연히 봤더니 이 양반이 사 년 전에, 삼 년 전이죠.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서 국민들한테 전부 다 돌리는 공보가 있어요. 그 한가운데 왼쪽에는 이재명을 했다. 오른쪽은 이재명을 한다. 했다는 건 실적이고 오른쪽 한다는 건 공약이에요. 공약은 뭐 마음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했다는 걸 보니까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경기도지사 사 년을 했으면 경제발전, 첨단산업발전 이런 게 당연히 들어갔어야 될 거 아닙니까? 김문수는 자, 지금 저희가 평택에 갔다 왔습니다만 평택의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반도체 강국 만드는 데 일 등 공신이에요. 지금 임, 저 임창열 지사님 나와서 말씀하셨지만 판교 테크노밸리 이분이 이걸 땅을 마련해 놓고 제가 기획을 하고 기공식을 하고 그 뒤에 김문수가 팔 년 동안 도지사를 하면서 연 매출 이백조의 아주 단단한 첨단 산업단지를 만들었거든요. 그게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여러분들, 여러분들 GTX 아시죠? 아직까지 여긴 안 왔을 거지만 처음에 그걸 공약을 하길래 저 사람 뭐 하는 거지? 저거 되지도 않을 걸. 그런데 웬걸 작곡을 하고 기, 저, 기공을 하고 저, 준공을 하더니 지금 일 호선이 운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김문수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뭐 했는지 아세요? 했다고 한 게 첫 번째가 신천지 쳐들어갔다는 겁니다. 아니 경기도지사가 실적 일 호가 신천지 쳐들어가서 뭐, 뭐, 뭘 했다고요? 두 번째는 뭔지 아세요? 계곡 정비했다는 겁니다. 계곡에 있는 뭐 저 불법 상인들 없앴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나마도 남양주 시장하고 서로 네가 있니 내가 있니 이런 건데. 세 번째는 공공배달앱 만들었다는 거. 네 번째는 청년 기본소득. 이 나라 경기도가 어떤 도입니까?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 첨단 산업을 앞에서 이끌어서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만들고 세계의 어떤 국가로 만드는 것이 그 선봉장에 있는 것이 경기도고 그 주장이 경기도지사인데 그런 실적은 하나도 없이 무슨 계곡 정비했다, 신천지 쳐들어갔다, 저, 그, 그, 저 청년 기본소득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에서 우리나라를 어디로 끌고 나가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